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3.3 GDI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식 22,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 쭉 둘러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
짠! 네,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흰색 바디라인의 1인 신조 차량이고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갖고 있는 그런 착한 K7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눈이 띄게 정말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이라서 흠잡을 게 없는 그런 차량이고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사고 안개등 보시면 전반적으로 훌륭한 지금 관리 상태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너무 눈이 부셔요. 너무 눈이 부시게 외관 상태 100점 만점에 100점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한 60% 정도 남았어요. 60% 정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이렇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인치는 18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은 다행히 90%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뒤쪽 휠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관리를 잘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 엄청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예전 고객님이 여기 스포일러를 이렇게 붙여놓은 차량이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전동 트렁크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그리고 안쪽이 엄청나게 넓어요. 진짜 엄청나게 넓고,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삼각대 택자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이렇게 완벽하게 내려가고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디퓨저 또한 상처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도 엄청나게 관리 상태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오, 네, 완벽해요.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네, 뒷열 바닥 공간, 네, 바닥 공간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뒤쪽에 열선, 그리고 이쪽에 네, 햇빛 가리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받고 안쪽으로 빨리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밖에는 지금 공사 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러웠죠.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해요. 훌륭한 시동 소리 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로수 보시면 22,469km 탄 차량입니다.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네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네, 이렇게 양쪽으로 다 온도 조절 가능하고 풍량, 네, 완벽하게 지금 작동 다 잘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라디오, 네, 이렇게 즐겁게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음향 소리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무선 충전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 쇽, 콘솔박스, 짜잔! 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양쪽에 열선, 양쪽에 통풍 시트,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 드라이빙 모드, 여기 오토 홀드, 여기 후석 커튼까지. 어이구, 진짜 이렇게 환장할 만큼 너무 네, 옵션이 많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네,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크루즈 컨트롤, 여기 사용자 설정, 여기 보시면 모드 버튼, 여기 볼륨 조절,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여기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 그리고 이쪽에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고고싱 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네, 훌륭하게 들리고 있죠. 엔진 미션 상태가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1인 신조 차량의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적극적으로 이 차량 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자동차를 이렇게 실매물로 찍는 이유는 정말 막 사진상으로는 똑같은 연식에 뭐 비슷한 키로수 막 이렇게 있을 거예요. 하지만 똑같은 관리 상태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눈으로 보고 정말 확실한 차량만 찍고 있으니까 이 차량 또한 정말 퍼펙트한 차량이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얼른 전화 주시고요. 진짜 중고차를 사면서 뭐 10만 원, 20만 원 아낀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객님들이 딱 봤을 때 이 차다 하는 차량들은 가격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박경은실장 많이 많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